질문을 좀 하나 해주세요.
아, 질문보다는 이제 부탁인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우리나라 최초의 그 민영교도소 소망교도소라는데 제가 다음 주 십오 일 날 강연을 가게 됐어요.
네.
근데 공교롭게도 꿈과 희망이란 주제로 강연을 해달라고 하는데, 아, 김수영 선생님께서 이제 좀 낯선 분들이긴 하지만 사, 오케이, 전 세계를 다녀보셨으니까 그분들보다 더 못 먹고 못 살고 하셨던 분도 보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좀 메시지를 좀
네.
교도소에 있는 분들에게 일단.
주셨으면 해서. 예.
네, 참고로 저는 교도소가 굉장히 친합니다.
<laughs> 네. 네. 아, 네.
네, 제가 청주 여자 교도소에 친한 친구가 있어서 면회를 많이 다녔고요.
아, 네네.
그래서 실상을 다 알고 있는데 사실 물론 그 개개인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정말 엄- 거기서 엄청난 자기 개발이 또 가능하더라고요. 정부에서 주는 그런 여러 가지 교육의 기회도 있고 그래서 제 친구만 해도 자격증도 여러 개 따고 방송 <laughs> 방송대학까지 졸업을 하고 출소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어, 어떤 상황이든 어떤 시간이든 어떤 장소이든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드느냐 남의 것으로 만드느냐는 본인의 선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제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왕족도 만나고 정말 유명한 연예인들도 만나고 반면에 슬럼가에 또 사창가에 계신 분들도 만났는데 결국은 중요한 거는 그분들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냐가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음, 그 만나시는 분들도 내가 지금 아, 왜 이러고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은 그 시간이 그저 원망스럽고 낭비되겠지만 아, 그 순간 그 상황에서 주어지는 기회를 감사하고 최선을 다한다면은 어, 더욱 새로운 삶을 어, 준비할 수 있는 알찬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너무.
연예인 사진 몇 장 올려놓고 어 우리는 잘 모르지만 연예인들이 좋아하는 수면용 뭐 팩이다, 뭐 라든가 아메리칸이라든가 뭐 루비라든가 뭐.
아, 예. 포토테라피 백승휴 작가님 만났는데요. 제가, 어, 음, 소망교도소라고 민영교도소에 가서 첫 입소하시는 분들한테 희망, 꿈에 대한 강연을 하게 됐어요.
그치. 그거를 걸리잖아요.
그분들한테 혹시 이렇게 좀 희망적이고, 어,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?
그런 거는 이제 워낙 유명한 브랜드이기 워낙 유명한 브랜드인 거지. 근데 이제는 그게 벌, 아, 벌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이런 것도 이제 안 마시려고 이제는 저기 동대문에 완전 스토어를 한 거야.
어, 저도 옛날에 군대 생활하면서 이 주 동안 영창 생활을 했었어요. 그래서 거기 그 어, 어떤
그래서 동대문에 그
틀에 이렇게 묶여있는 그 삶은 쉽지 않은데, 제가 여러분에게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스스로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, 어, 제 값을 치르고 있는 거니까 그, 어, 틀에 짜여진 시간 동안 어, 책 많이 보시고 어, 나오셔가지고 많은 사람들과 교감할 수 있는 어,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